안녕하세요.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 편집전공 김형진입니다. 고등학교 3학년 시절 개인 편집 스터디 그룹에서 진로 관련 멘토 멘티를 진행하던 도중에 한예진을 알게 되었습니다. 편집 전공의 커리큘럼과 제가 희망하는 진로의 방향이랑 잘 맞았기 때문에 한예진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왔을 때 1층 호라이즌 스튜디오에서 촬영 장비를 만지며 공부를 하고 있는 선배들을 보았습니다. 면접을 보고 만약 입학하게 된다면 학교에서 편집만을 배우는 것이 아닌 촬영 기획도 가능한 다재다능한 학생이 되고 싶다 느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시절 우연히 제가 가장 존경하는 유튜브 편집자와 인연이 닿았습니다. 그 선생님이 직접 편집하는 멋진 모습에 반하여 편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 편집법을 경험하고 배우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편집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단계적으로 편집의 이해도를 높이는 수업 과정이 매력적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편집의 기본적인 툴인 프리미어 프로뿐만 아니라 좀 더 영상을 풍미있게 만들 수 있는 다빈치 리졸브와 애프터 이펙트를 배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학기는 적응하는 단계라 서툴고 익숙하지 않아서 실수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은 경험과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좋았고 다음 학기인 2학기 때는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편집에 관하여 좀 더 세부적이고 구체적으로 배우고 싶습니다. 또 배우면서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던 키프레임에 대해 연습하면서 더욱 활용력을 키워 다양한 편집 효과를 표현하고 싶습니다. 다른 학교에 비해 대외 활동도 많고 동아리 활동을 통해 실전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열정적으로 학교 생활에 임하여 멋진 편집 전공 학생으로 거듭나겠습니다.